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영하 사십육 도 한파속 삼성 매출 삼십 배, 서른 배 잭팟 사백 퍼센트 오르기 전 최저 매수 기회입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 굉장히 사실 뭐 즐거운 크리스마스죠. 근데 크리스마스의 지금 악몽이라 해야 될까요? 지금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크리스마스 오늘 하루 동안에도 휴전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헤르손에다가 뭐합니까? 무차별 폭격을 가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일단 우리가 늘, 어, 어떠한 증시 시황이라는 것에 대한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사태는 굉장히 큰, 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어쨌든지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어, 이 전쟁을 통해 가지고 글로벌 식량 위기라든지 에너지 위기를 지금 계속해서 가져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너지 대란이 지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그래도 한 여름이 아니고 한 겨울이 아니라고 하면은 에너지 대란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어, 버틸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뭐냐고 하면요, 지금은 이제 겨울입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엄청난 추위가 찾아오게 되고요. 이 추위 속에서 우리는 뭐 한다? 보통 이제 보일러를 가동시킨다든지 그런 것들과 함께 에너지 사용률이 굉장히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 대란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상황이냐고 하면요, 지금 뭐 합니까? 이 영하 속에서 추위, 추위를 떨, 추위에 떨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시장 자체에 뭐 합니까? 지금 이 영하 삼십 도가 사실상 러시아라든지 우크라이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뭐예요? 미국 덮친 삼십 년 만에 기록적인 한파 때문에 오히려 에너지난이 더 심각해진다는 겁니다. 이제 이 한파로 인해 가지고 가동되어야 될 이런 공장들, 이런 에너지 생산, 이런 것들에도 차질이 생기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뭐다? 이제 에너지 대란.
플러스 한파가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웃긴 게 이제 에너지 대란을 통해 에너지 대란으로 인해서 뭐합니까? 인해서 한파 속이 추운 겨울을 버티지 못해요. 근데 이 한파, 그러다 보니까 이 한파 때문에 또 에너지, 에너지 생산에 차질이 생기면 뭐한다? 에너지 대란이 또 더 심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더 심화가 되다 보니까 또 뭐야? 또 한파 속에 이 생산이 또 뭐 더 뭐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뭡니까? 무한 굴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결과론적으로 에너지 대란이, 에너지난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한파를 버티지 못하고 이 한파 때문에 에너지 생산 차질, 이게 계속 무한 굴레다 보니까 지금 사실상 중요한 건 뭐냐? 이 에너지난을 해결하고 한파 속, 한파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 이런 것들이 이슈 부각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폭염, 아니 폭염이 아니죠. 이 한파가 얼마나 심하냐고 하면은 아까도 앞에 말했지만 영하 사십육 도입니다. 사십육 도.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최악의 눈폭풍에다가 열일곱 명 사망에다가 사람들이 죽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래도 이 시장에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는 난방. 저는 분명 얘기하지만 에너지난과, 물론 에너지난을 해결할 수는 없겠죠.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 않는 이상은 이 에너지난을 해결할 수 없지만 에너지난 속에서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최소화하고 이 난방 기술이 엄청나게 이 급격한 효율을 낸다라고 하면은 어 이게 이 시장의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뭐예요? 최근에 삼성전자가 뭐 한다? 이에이치에스로 뭐 하겠다? 에너지난을 통한 에너지난 속에 유럽 소비자를 공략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유럽 소비자 공략. 그래서 삼성전자의 친환경 냉난방 시스템인 히트펌프 이에이치에스가 에너지난을 맞은 유럽 시장에서 큰 폭의 성장을 기록 중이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예요? 에너지난 때문에, 에너지난으로 인해서 에너지 사용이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에너지를 사용하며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게 뭐다? 지금 삼성전자의 냉난방 시스템 히트펌프라는 거예요. 히트펌프 이에이치에스. 그래서 얘 같은 경우가 아까 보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뭐라고 했어? 삼성 매출이 서른 배 잭팟 됐거든요. 실질적으로 삼성전자에 뭐한다? 에너지난 겪는 유럽서 대박 친환경 보일러 하면서 이에이치에스는 에어컨의 실내기에서 쭉쭉쭉 하면서 몇 배? 자, 유럽의 최근 에너지난이 닥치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난방비와 친환경 에너지를 찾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기존 보일러의 대체제로 주목받고 있고, 얘가 뭐 한다고요? 독일과 프랑스에선 신규 유통 확보를 통해 매출이 서른 배와 열 배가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 성장에 따른 이 실적 모멘텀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실 게 뭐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파세코, 이 파세코라는 종목을 아실 겁니다. 파세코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해서 이제 이만 천구백 원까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냐고 하면요, 얘가 그 당시에 이슈가 됐던 게 이 폭염 속에 갑자기 창문형 에어컨이 엄청나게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창문형 에어컨이 뭐 홈쇼핑에 나오면 매진, 뭐 전판 매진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뭡니까? 이 파세코라는 주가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 여기서 갑자기 빵 튀기 시작하죠. 어. 빵 튀기 시작하고 실질적으로 보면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그래서 이때부터 튀기 시작하거든요. 사월, 오월, 오월부터. 근데 이제 보면은 이천이십 년, 이 년도, 올해는 최근에 얘기가 없었지만 이 최고점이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 파세코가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급등할 수 있었던 게 창문형 에어컨 점유율 인기 이것 때문이거든요. 어. 그러면은 지금 삼성전자도 뭐냐고 하면요, 이 냉난방 시스템을 통한 이 실적 모멘텀, 이 삼십 배가 증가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에너지 대란 난 속에서 최저의 난방비, 최고의 효율이 이게 먹힌다고 하면 지금이 삼십 배지 앞으로 뭐야 삼백 배, 삼천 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시장의 점유율 더 잡아먹고. 그럼 이거 관련해 가지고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은 뭐 할 수 있다? 파세코처럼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가 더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눈여겨보고 지금 시장에서 사봐야지 어, 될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봤더니 그럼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무엇을 사야 되느냐? 그럼 우리가 일단 분석을 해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은 냉난방 시스템, 여기서 사실 뭐 우리가 삼성전자를 사가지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삼성전자를 지금 이걸 사가지고 이거를 열 배가 간다 노래 부를 수는 없잖아요. 지금 삼성전자 열 배 가면 오십만 원이거든요. 오십팔만 원. 사실 열 배 가면 좋겠지. 우리나라가 정말 그러면 증시가 폭풍 성장할 건데. 근데 삼성전자가 열 배 간다를 사실 우리가 기도하는 건 말도 안 된다 생각하고 있고, 그럼 늘 말했다시피 우리가 뭐 하자? 대장주의 우량주보다 저가형 스몰캡, 삼성전자의 부품을 공급한다. 이 냉난방 시스템 부품 공급과 관련해가지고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을 찾아보자. 그럼 그런 종목이 열 배, 스무 배 올라가는 게 굉장히 크다라고 늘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봤더니, 자, 일단은 뭐라고요? 이 냉난방 시스템이 지금 보다시피 뭐다? 이게 보일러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뭡니까? 냉난방 시스템. 그래서 보다시피 냉매와 물이 열교환되면서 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뭐다? 바닥 난방과 온수까지 가능한 에어컨 시스템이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게 보일러라기보다는 이게 에너지 쪽으로서 에어컨 쪽으로서 부품 공급, 이 부품이 비슷하게 사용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도 보다시피 에어컨 실내기에서 냉매와 물이 열교환된다고 하면요, 냉매가 필수로 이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냉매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냉매와 물이 열교환된다고. 그럼 냉매가 당연하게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냉매 관련해 가지고 이 삼성전자발 모멘텀을 받는 종목이 딱 한 종목밖에 없어요. 뭐가 있냐고 바로 에스씨디입니다. 에스씨디. 그래서 에스씨디가 삼성전자 과거에 창문형 에어컨 출시한다고 하면서 냉매 밸브 업체 부각의 강세인데, 보면 뭐라고 해요? 에스씨디는 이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캐리어, 대유, 위냐, 대우 등의 에어컨, 냉장고 등의 부품을 공급하는 데 있고, 이 냉매 밸브 점유율은 절반을 차지합니다. 에스씨디가 세계 냉매 점유율 절반. 그래서 에스씨디 냉매 밸브 아이스메이커 쭉쭉쭉 해가 쭉쭉 나오잖아요. 그래서 냉매 관련해가지고 뭐한다? 에스씨디가 어, 이슈가 부각이 받는다라고 하면은 현재 차트적으로 봐도 굉장히 최저 바닥입니다. 이렇게 우상향 흐름 가져가면서 하방 추세 때려 먹고 지금 이제 여기서 돌리면서 봤을 때 삼성발 모멘텀 엮어서 전고점도 아니고 그냥 원래 저항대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저, 적어도 네 배 정도는 기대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에스씨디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이런 시황적인 부분 말고 다 단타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 제가 늘 뭐라고 했습니까? 영상의 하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링크가 달려 있어요. 링크.
차전지 출하.
링크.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천칠백삼십팔 분이 들어와 계시죠? 천칠백삼십팔 분이 들어와 계시는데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리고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그 어제 한국테크놀로지 그제죠. 잡았으면 최저 뭐 십이 퍼센트 수익 뭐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이, 지금까지 우리가 매매했던 내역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매수 매도 손절 그대로 다 기록을 해가지고 칠십사 개 종목 다섯 개 손절했어요. 그래서 육십구 개 수익, 누적 사백이십사 퍼센트 수익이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사인을 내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어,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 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해 보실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